자, 이동항에서
왜?
네, 물보라 열란데
한번 딱 맞아 올려. 잠깐 나.
이동항에, 기장이 이동항에 왔습니다. 자, 오늘 배 타고 농어를 한번 타작해 보러 왔습니다. 베이트 릴, 저는 베이트 릴하고 이 바나스파 낚싯대 이 두 가지로 농어를 한번 타작해 보러 갈 건데 한번 떠나보시죠. 네, 반갑습니다. 낚시왕 프로켠입니다. 자, 오늘 이동항에서 그 배 타고 농어 낚시를 한번 타작해 보러 갑니다. <laughs> 너무 기분 좋은데요. 제가 오늘 쓸 채비는 요거, 예, 베이트 릴로 한번 타작해 볼 예정입니다. 과연 잡을 수 있을까? 예, 고민인데, 제가 배스에서 쓰는 낚싯대입니다. 그리고 릴이고요. 이걸로 오늘 봄 농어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삼성 이대로 팔에 세우고
자, 그럼 함께 떠나시죠.
그거 다시마 물에 담아서 털면 팔에 세우고.
Let's get it! Yes, yes, yes! 오늘은 잡을 거야. 대매물도에 이어서 오늘은 기장, 부산이 최고죠. 부산 기장 이동항입니다. 자, 오늘 들물이라서 예, 농어가 있을 거라고 선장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오늘 제가 쓸 루어 채비는 minnow 이 두 가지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들어올 때 이미 닌 줄 알겠더라.
자, 저는 요거 목줄 1.5호에다가 4호, 예, 직결을 했습니다. 직결한 다음에 이제 1m 줘서 여기 도래를 달았고요. 그 다음 여기다가 이거를, 네, minnow를 꼽으신 다음에, 네, 이렇게 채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캐스팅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자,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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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깜짝이야. 깜짝이야.
점프 걸리니까 한 요 정도 자기도로 돼.
네, 좀 당긴 다음에 할까요? 선장님 뒤 쳐보겠습니다.
맞죠?
네.
나 요즘에 돌려보라 붙여라. 돌려보라. 불보라 일어난 데가 최고 유래.
네, 물보라 열란데.
가보자. 베이트 릴은 이렇게 던질 때 이렇게 던지셔야 됩니다. 멀리. 제발 농어 한 마리. 계속 계속 아래로. 저 몰밭 주변에, 네, 있죠. 그쯤에서 퉁 1, 2, 3, 한 10, 한 50cm 정도, 네, 내려갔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감으셔야 됩니다. 이런 몰 주변에 농어가 많이 산다고 합니다. 몰 많이 잡으세요.
와, 이 푸생인데 이거. 홀짝인데 이거.
이거 미역치예요?
땡이 아니에요.
쏨뱅이, 쏨뱅이.
쏨뱅이 그래. 와, 이 숭은데 이거. 지원아, 그 삼촌 제가 또 좋아라 이거.
아, 이 선장님께서 쏨뱅이를, 와, 선장님 이거 쓰십시오. 필요 없으십니까?
풀어다. 농어다.
노다! 노다!
따라오더라, 따라오더라.
<laughs> 선장님 죄송합니다. 이거부터 찍겠습니다.
끝에 이거 수면에 띄우면 털린다, 털린다. 빨리, 빨리. 뜰채 없나? 뜰채 없어요? 아, 그러면 바로 드롭봉 해야 되겠다. 잠깐만. 힘 좀 빼고.
한번 딱 맞아 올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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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제가 손 잡아드릴게요. 자!
야, 바로 앞에서 바바박 달라들어.
우와! 우와! 이야!
근데 거의 배 앞에서 잡은 거 아니야?
아, 바로 앞에 따라오는 걸 내가 보고 있었거든.
우와, 잡혔네.
사고 쳤네.
농어가 기호가 약해요.
저거 찍게.
올려라.
집게. 아, 여기 있구나. 선장님, 집게. 제가 농어에 잠시 눈이 팔렸습니다. <laughs> 아, 쏨뱅이 큽니다. 좋습니다.
그래.
한 5자 되겠다, 그죠?
응.
왔다. 아우, 그랬네. 아유, 농어 보이십니까? 야, 제가 잡은 것 같지만 제가 잡은 게 아닙니다. <laughs>
잠시만, 네가 잡았다면 안 되나?
한 300번 정도 던졌는데 저는 아직 이제 곧 입질이 올 것 같은데요. 아, 좋네요. 네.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통통배 주차, 예, 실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주차 라인 보이시죠? <laughs> 주차 라인에다가 주차를 하셔야 됩니다.
다시마 냄새 나죠? 너구리 끓이는 거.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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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네요. 와, 이야, 선장님 감사합니다.
이거 하지 말고 해가요 한잔 먹어라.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선장님.
한 병 드시고.
우리 한잔 안 하나?
운전해야 돼요.
아니, 그게 아니고 오늘 처음 타고 나왔는데 선장님이 드셔야지 맞는 거죠.
이동에도 농어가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Good.